안녕하세요 여러분, 두잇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쓰고 있는 다이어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매일매일 쓰는 다이어리 이 세 권을 제외하고 제가 또 쓰는 특별한 다이어리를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제가 어떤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작! 자, 첫 번째 다이어리로는 저는 영화 다이어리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항상 영화를 보고 나서 그 영화에 대한 전반적인 느낌에 관해서 적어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꾸며주기도 하는데요. 영화관에 가면 이렇게 팜플렛이나 이런 전단 홍보물을 나눠준단 말이죠. 그 팜플렛을 모으는 취미가 원래 있었는데 어느 날 진짜 두 장을 들고 와서 버리기도 아깝고 한번 이걸로 다이어리를 써볼까 싶어서 시작한 다이어리입니다. 저에겐 나름 엄청 뜻깊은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해놨지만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팜플렛을 다 잘라가지고 다 표현해줬었어요. 이렇게 영화가 전반적으로 어땠는지, 언제 봤는지에 대해서 적어주기도 하고 명대사도 적어주는, 영화를 보고 나서 아, 내가 받은 영화에 대한 느낌을 이렇게 표현해주는 거였어요. 2019년 이거를 한 2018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지금 아직까지는 하고는 있는데 예전만큼 팜플렛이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자주는 못 해주고 가끔 팜플렛이 있는 경우에만 이렇게 꾸며줍니다. 이게 제 첫 영화 꾸미기예요. 영화 다이어리 꾸미기. 근데 지금은 이렇게 엄청 차이 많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깜짝 놀랬긴 했어요. 옛날엔 진짜 그냥 영화 이름만 자르고 했었었는데 이것도 좋아하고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영화 다꾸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좀 깔끔하게 됐었고 재밌었어요, 진짜. 그래서 제 영화 다이어리를 쓰고 있고, 이건 아마 제가 처음 시작한 다이어리이기 때문에 꽤 오래오래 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행 다이어리입니다. 여행 다이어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행을 가거나 해외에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제가 여행을 가는 곳마다 여행 팜플렛을 저 혼자 스스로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해외여행 갈 때마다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매일매일 써줬는데 일상용 다이어리, 일정용 다이어리를 여행지에 들고 가기엔 비효율적이라서 제가 여행지에서 들고 다닐 용도로 좀 작은 사이즈의 다이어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행 다이어리 같은 경우에는 그 여행지에서 관련된 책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그 기간만 쓰고 나머지는 이제 끝내는 다이어리 형식으로 쓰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만드는 방법부터 몰아보기까지 영상으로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이 다이어리 말고 제일 처음 공개하는 호주용 다이어리를 열어볼게요. 엄청 가득가득 채웠었는데 뭔가 60 다이어리 들고 다니면 장점이 이렇게 여행지에서 받았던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것도 쉽게 쉽게 달아줄 수 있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가계부 같은 것도 늘 적어줬었고요. 여행지 가기 전엔 저는 항상 가서는 꼭 이거를 꼭 해야지 라고 목표를 세우는 편이에요. 비행기를 타면 해외 가면 티켓 같은 걸로도 다 이렇게 꾸며주고 떡메나 이런 스티커들을 엄청 많이 써줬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었던 진짜 진짜 오랜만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다 전단지를 잘라서 오래 붙였었어요. 이것도 호주에 가서 먹었던 햄버거 가게 팜플렛 이런 것도 해주고 영화관에서 영화 티켓 같은 것도 해주고 이렇게 진짜 거기에서 제가 받을 수 있는 팜플렛, 가져올 수 있는 팜플렛은 다 활용해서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그때도 영상으로 남겼었었는데 이거를 가져갈 때 맨날 혹시 모르니까 2개씩 챙겨갔었거든요. 그 덕에 원 없이 기록을 남겼었던 이렇게 마트 전단지도 진짜 뭔가 약간 느낌이 있어가지고 좋아했었어요. 엽서 같은 것도 호주에서 사서 바로 넣어서 끼워주고 그 당시에는 알파벳 스티커라든지 그런 건 많이 없었고 그냥 한 달 내내 쓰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표시를 해줬습니다. 놀이동산 간 것도 적어주고 진짜 하루에 3시간씩 자면서 일기도 쓰고 생활했던 것 같아요. 진짜 어떻게 했나 몰라. 이렇게 거기는 또 아이스크림 콘 박스도 이렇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진짜 다 붙여줘야겠다 해서 정말 많이 이런 소품들을 많이 붙여줬습니다. 지금이랑 엄청 느낌이 다르죠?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그때 색연필도 들고 가서 주만지를 이제 한글 자막 없이 보는 좀 특별한 경험도 했었어요. 이렇게 저의 첫 번째 어떻게 보면 다이어리 꾸미기의 가장 시초였던 다이어리예요, 이게. 그냥 무조건 떡메나 마테를 많이 써주려고 했고 스티커는 이제 그때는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스티커들을 좀 더 많이 써줬던 것 같아요. 이렇게 그때 당시에 꾸며줬는데 안 쓴 거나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으로도 꾸며줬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즐거웠던. 그래서 여행 다이어리를 이렇게 써줬고요. 이거 여행 다이어리 같은 경우엔 ongoing 다이어리는 아니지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한 권에 진짜 딱 앨범을 만든 느낌이에요. 언제든지 제가 딱 이때의 기억을 고스란히 보관할 수 있는 좀 소중한 다이어리를 쓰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스크랩 다이어리입니다. 이번 스크랩 다이어리는 지금 벌써 두 권째를 쓰고 있는데, 이렇게 스크랩 다이어리들을 보면 제 일상에는 모든 사람들의 정성과 시간이 들어간 약간 작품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명함이랑 스티커랑 로고 등이 있는데, 이게 명함 같은 경우에도 그냥 쉽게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런 기업들의 로고 같은 것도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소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해서 처음엔 다꾸를 하다가 이제 매일매일 쌓이다 보니까 너무 많아서 한 번에 좀 압축해서 꾸며줄 다이어리가 저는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 스크랩 다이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작가님이 덤으로 주시는 스티커들이나 뭐 뒤에 붙어있는 마테 뚜껑 같은 스티커들이나 뭐 여기에 진짜 딱 바코드가 찍혀있는 품명이 적혀있는 이런 스티커들도 저한테는 되게 소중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붙여줬습니다. 저는 스크랩 다이어리의 장점 같은 거는 일단 재밌어요. 매일매일 저한테 들어오는 스티커들이라 해야 되나? 이런 작은 명함 같은 것도 저는 뭐 어느 날에 어떤 날에 누구랑 뭐 이렇게 맛있는 걸 먹었다, 카페를 갔다 이렇게만 기억을 하지, 이 카페의 뭐 로고나 그런 게 기억이 많이 잘 안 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하는 걸 좀 많이 좋아합니다. 재밌거든요. 정말 정말 이런 자투리 같은 거를 모으는 것도 좋아하고 자투리 같은 것도 소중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스크랩 다이어리도 전 재밌어요. 엄청. 댓글로 누가 물어봐 주셨는데 올해 4월에 적었는데 아직은 영수증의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를 한 권에 다 끝내줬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한 번 쫙 훑어보면서 어땠는지 후기도 남겨주고, 벌써 올해 9월부터 두 번째 다이어리 쓰고 있는데 또 이것도 금방 지금 거의 다 써가요. 진짜 많이 써줬어요. 이렇게. 제가 뭐 하울을 하고 한 번에 찍고 나면은 거기서 덤 스티커나 이런 자투리 스티커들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또 많이 붙여주고 있습니다. 네, 재밌죠. 저 이거 브이페 갔다 오고 나서 두 번째 날이랑 첫 번째 날 이렇게 꾸며주기도 했어요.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저의 스크랩 다이어리입니다. 이것도 재밌어서 아마 계속 꾸준히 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저의 테마 다이어리입니다. 가끔은 저는 정말 특이한 컨셉, 하고 싶은, 꾸며주고 싶은 주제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다꾸들을 일상용 다이어리에 쓰기에는 약간 조금 모험인 것 같아요. 만약에 실패를 하더라도 부담 없이 끼워 넣을 수 있고 한 번에 모아볼 수 있는 다이어리를 만들자라는 생각에서 테마 다이어리를 만들었는데요. 이거를 한번 보면 거의 테마 다이어리에 써준 이런 다꾸들은 거의 일기를 좀 많이 안 써줬던 것 같아요. 뭔가 꾸미기에는 방해가 된다 해야 되나? 제 글씨체가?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드는 다꾸들만 이렇게 모아두는 다이어리입니다. 이거는 내 마음속의 나비예요, 주제가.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했었던 스꾸입니다. 제가 베베 작가님의 하트릭스 콜라보 세계여행 팩이 나왔었는데 이거를 보자마자 헉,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스꾸를 처음에는 해주고 영상도 찍었다가 이게 스꾸가 맞나? 아닌가? 하면서 인스타그램에만 올렸었던. 근데 진짜 엄청 엄청 예쁘게 잘 됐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좋아해요, 이것도. 정말 특이하죠? 달달하게 잔혹하게 뭐 이런 주제로 많이 꾸며준 다꾸고요. 이거는 감기 걸렸을 때 이렇게 도미 작가님 스티커로 꾸몄다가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양옆이 좀 잘 어울리고 그래서 글자 안 적고 그냥 여기다 보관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제 어떻게 보면은 댄스 다이어리를 시작하기 전에 해줬던 저의 첫 스크랩이었는데 너무 별론 거예요. 그래서 아, 스크랩은 진짜 60에 하는 건 아닌가 보다. 아직은 내가 해주기엔 어렵다 싶어서 이거는 여기다가 그냥 보관해놨고요. 이거는 처음에는 이 다이어리를 매달 매달 월말 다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1월 다이어리, 2월의 기록 이렇게 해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많이 바쁘다 보니까 2월까지밖에 못 해줬어요. 그리고 제가 올렸었던 키치 다꾸. 그리고 이거는 작년에 했던 저의 할로윈 다꾸인데요. 진짜 저는 정말 maximalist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스티커를 샀는데 이런 봉투가 온 거예요. 근데 이 봉투 버리기도 너무 아깝고 향수를 샀는데 향수에 있는 이런 모양 유지한다고 넣어준 종이도 너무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중심으로 할로윈 다꾸를 해줬었습니다. 축제를 하고 있는 마을에 초대장을 받은 듯한 느낌으로 이런 주제로 해줬었어요. 진짜 제 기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작년 할로윈 다꾸. 그리고 막 이렇게 작년에 열심히 봤던, 재작년인가요 벌써? 마포 멋쟁이도 해주고 이렇게 뭐 스크랩 같은 것도 처음에는 60에다가 해주기 시작하다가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엄청 시행착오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의 테마 다이어리를 보여드렸고, 자, 이 다이어리 두 개는 비교적 최근에 시작한 다이어리예요. 이제 시작한 다이어리 중에 하나가 먼슬리 다이어리예요. 저는 먼슬리는 진짜 절대 제가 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고 일정용 다이어리에도 그냥 글만 적어놨었는데 너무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댄스 홈페이지를 보다가 할인을 하길래 엄청 싼 가격에, 그래서 이거를 한번 시작해봤습니다. 이제 매일매일 다꾸를 하고 남은 스티커들로 해주거나 새로운 스티커를 찾아서 해주고 있는 중이고, 이렇게 중간에 메모를 남길 수 있어요. 달마다 매달 뭘 샀는지, 언제 샀고 언제 도착했는지 이렇게 적어놓고 여기에다가 산 작가님들 스티커를 다 붙여주고 기록을 할까 하고 있는데 아직은 이거를 좀 하기에는 걱정이 돼서 아직 완성은 못했습니다. 저 이거 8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9월도 다 채웠고요. 지금은 10월은 이 정도 꾸며놨어요. 너무너무 괜찮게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지금은 시작 단계라서 엄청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또 언제까지 이걸 잘 하고 있을지 약간 걱정이에요. 그래도 나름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해주고 있고 뭔가 재밌습니다. 먼슬리 시작이라 그런지 좀 재밌어요. 그리고 이거는 베베 작가님의 다이어리 제가 예전에 샀잖아요. 그랬는데 이 다이어리가 최근 들어서 요즘 저는 생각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특히나 원래 제가 한 권의 다이어리를 끝낼 때 얘기하려고 메모를 하거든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다꾸하는 그 시간에 이 얘기는 꼭 해야지 하고 키워드를 항상 메모를 해놨었어요. 근데 뭔가 메모만 해놓다 보니까 기억도 많이 안 나고 그 당시의 감정들을 모두 다 끄집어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이 한 키워드를 여기다가 적어놓고 여기에다가 그 당시에 저의 생각이나 뭐 이런 의견들을 여기다 다 적어놔요. 몇 개 안 하긴 했는데 최근 들어 뭐 생각이 많을 때 여기다 다 적어놓고 훌훌 털어버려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가장 최근에 시작한 다이어리 두 권이고 마지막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다이어리는 저희 유튜브용 다이어리입니다. 아무래도 유튜브용 다이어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이걸 쓰실 일은 없으실 텐데 처음에 이걸 시작할 때 그냥 대본도 없었고 저는 말도 안 했었고 계획이 뭐 크게 엄청 이 채널을 성장시키고자 하는 욕심으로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컨텐츠에 관해서 적어두거나 뭐 그런 걸 생각만 했지 메모를 안 해뒀었거든요. 근데 3월부터 뭔가 필요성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점점. 찍어놓고 올리지 못한 영상들이 많다 보니까 아, 이젠 좀 정리를 하고 생각을 해서 만들자 싶어서 노트를 쓰고 있고요. 이렇게 3월에 뭐 언제 올렸는지, 몇 분 촬영을 했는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막 써주다가 이렇게 처음에 스쿠도 이렇게 처음에 막 조합 같은 것도 많이 연습하고 막 여러 마테들을 조합도 해보다가 이렇게 구성도 해봤었어요. 근데 아쉽게 못 올라갔던 그런 거지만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이거는 저의 첫 다이어리고요. 좋아하는 작가님들 노트를 이렇게 판매를 하셨을 때 이런 식으로 써주고 있습니다. 이 다이어리를 소개할 때 아, 이건 꼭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컨텐츠가 저의 특별한 다이어리를 소개하는 영상이었거든요. 근데 7월 4일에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꼭 소개해드려야지 하다가 이렇게 11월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쓰죠. 진짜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랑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다이어리를 다 봤고요. 평소에는 비욘디 다이어리의 별별 일상이랑 오프닝 시퀀스 다이어리를 쓰고 있어요. 이거는 일정용 다이어리나 뭐 제가 정리해 놓아야 될 것들을 이렇게 쓰고 있고, 업무용 다이어리도 한 권을 썼었는데 지금은 쓰지 않고 있고, 이거는 제가 평소에 일기를 쓰는 다꾸하는 다이어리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그러면 제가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저의 특별한 다이어리 한 번에 들고 다시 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저의 특별한 다이어리를 몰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기록을 해야 저는 오래 제 마음속에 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다양한 다이어리들을 쓰고 있고요. 아무래도 글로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손으로 쓰는 걸 좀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하게 기록을 남기는 편입니다. 뭐 저는 매일매일 써주는 이런 먼슬리 일상용 다이어리, 일정용 다이어리, 뭐 스크랩 다이어리가 있지만 뭐 특별한 날에만 써주는 영화 다이어리, 테마 다이어리, 그리고 TMI 다이어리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냥 이런 다이어리가 있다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일정용, 일상용 다이어리 외에도 또 새로운 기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정말 재밌고 저한테는 너무너무 즐거운 취미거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두잇이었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